안녕하세요. 베니와 바니 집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토끼를 처음 키울 때 어떤 물품들이 필요할지에 대해 필수용품 다섯 가지 정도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로는 토끼 집인데요. 아이리스 케이지를 추천드립니다. 토끼 집사님들이 많이 쓰는 케이지인데 지금 베니가 쓰고 있어요. 가격은 십만 원대이고 저는 중고로 팔만 원대에 샀습니다. 발판이 있고 문 열기가 편해서 토끼 입문용으로 강추드립니다. 이거 말고도 바니가 쓰고 있는 조립식 철장이나 다른 케이지들도 있는데 토끼가 계속 성장하기 때문에 처음부터 큰 케이지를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로 화장실입니다. 토끼는 배변 훈련이 가능하기 때문에 화장실이 필요해요. 베니는 버니키스에서 구매한 화장실을 쓰고 있어요. 버니키스 화장실은 상하판 탈부착이 쉽고 발판 구멍 프레임이 얇아서 발판 위에 오줌이 고이질 않는 점이 장점입니다. 바니는 삼 년 넘게 비카르노 화장실을 쓰고 있는데요. 화장실 크기가 커서 좋지만 프레임이 두꺼워서 오줌이 잘 고이는 게 단점입니다. 세 번째 급수기입니다. 저는 산코 급수기를 추천드려요. 베니와 바니가 모두 사용 중인 급수기인데 물이 쉽게 더러워지지 않고 잘 쓰고 있답니다. 볼급수기와 물그릇 형태도 있지만 볼급수기는 물이 너무 조금만 나와서 토끼가 물 마시기엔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번째 건초랙입니다. 사진은 버니키스에서 구매한 건초랙인데요. 사실 다이소를 포함해서 건초랙을 너무 많이 바꿔서 요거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히 다룰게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바닥 매트입니다. 토끼는 고양이 강아지와 다르게 발바닥에 젤리 쿠션이 없고 털만 있어서 비설병 예방을 위해 매트나 러그를 깔아줘야 한답니다. 비설병 관련 영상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